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이 문양은요, 코알라가 좋아하는 유카립투스 고목나무에 새겨진 자연 문양입니다. 이 나무는 껍질이 일 년에 한 번 벗겨지는데요. 일부 껍질이 벗겨지고 남은 곳의 문양이 이렇게 아름다운 형태를 보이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연은 이처럼 예상치 못한 조화롭고 이상스러운 모습을 빚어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자연에 있다고 하겠습니다. 이것은 낙타처럼 보이기도 하고 생각나는 대로 보여지는 이런 문양이 바로 이 인공적인 것이 아니고 자연이 만들어낸 이 아름다운 조화의 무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가 인공적으로 이 여문나무에 이렇게 다양한 무늬를 만들어 낼 수가 있겠습니까? 참으로 희유한 문양입니다.
자연의 조화로움은 늘 이렇게 자신이 선 자리에서 신비스러운 모습과 함께 어우러지면서도 다양한 문양으로 자신들의 삶의 세계를 새기고 있는 듯 합니다.